여기는 반포대교 아래 있는 잠수교 사망사건 어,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사건은 일어난 지 한 한 달 정도 됐고요. 사건 종결이 됐다 그랬는데 아직까지 여기 수색 작업하는 거 있어요. 두, 배가 두 대가 있고요. 저기 세빛섬 쪽이고요. 다 젊은 사람들이 상상으로 나와 있고요. 밥 시키라고, 밥 시키라고 전단지 들고 다니네. 한강 경찰들하고 되어 있네요. 밑에 잠수부가 두 명 들어가 있고 위에 두 명 있고, 지금 잠수 끝나고 올라오고 있어요. 여기 앞쪽에는 수심이 얼마 안 깊다고 합니다. 발 앞에는 사람 허리 정도 깊이고요. 여기서 익사해 가지고 이십, 이십 대 초 업가 대학생이 익사했다고 결론이 나, 난 것 같아요. 저쪽에는 수상 대시장이 있고요. 저기 강남, 여기가 반포 한강공원 조망지점, 운영기간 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. 봄, 가을, 여름이 틀리네요. 여름이 가동시간이 많네요. 매해 이십 분 가동. 저쪽은 텐트, 텐트 치는, 치고 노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. 현장이 이쪽에 어디 같아요. 건실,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다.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.
저기 앞쪽인데 앞에는 거의 돌로, 돌로 돼 있고요. 저쪽에 뭐 낚시꾼 일곱 명이 이쪽에 여기까지 팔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사람이 들어간 걸 아침 오전 네 시 반에 봤다고 그러네. 그게 보이는가? 여기가 수상 캐시 타는 데고요. 지금 운영 안 하고요. 저기 보이는 게 반포대교입니다. 저 건너편이 한남동 남산타워가 보이고요. 사십만 청원마저 은폐, 그 뒤에 누가 있는가? 똑바로 수사하라. 어릴 적 사진인가 보네. 특검 도입하라. 경찰은 못 믿으니까 특검을 도입해야죠. 도트에 한 말씀 해주세요.
과연 유가족이랑 이럴 때 이렇게 썼을까 혼내는.
깊이가 허리밖에 안 오는데 어떻게 익사가 되는지, 익사했는지 모르겠네. 파도가 안 치네, 파도가. 저기 카메라가 있네.